안녕하십니까. 로또 7인방입니다. 로또 1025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최종 분석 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또 7인방이 당첨 예상번호 선정해야 하는 과정은 매번 동일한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 동일한 절차를 밟는다는 이 뜻이 절차를 동일하게 한다는 뜻도 있습니다만은 결국적으로 이런 절차를 동일하게 하는 이유는 이거를 일종의 computerizing을 한다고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일부 제 의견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번호 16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근데 가급적 제 의견을 줄이려고 계속 프로그램을 수정해 가고 있다. 뭐 그렇게 밟아가는데 어쨌든 16수를 뽑게 되는 것이고, 이 16수를 뽑는 과정에서 제일 중심적으로 많이 보고 있는 데이터 값들이라는 것이 이 15셀 분류표, 그 다음에 단자리표, 그리고 사실은 여긴 표시가 뭐 일부분에서만 되고 있습니다만은 500회 기준 당첨의 토탈 합계, 뭐 이런 것이 중심이 돼서 일단 나름대로 어떤 것을 뽑게 되고, 그 마지막 그 뽑게 되는 그 순서들이 좀 많다, 개수가 많다 싶으면 최종적으로 25주 패턴 코드에 의한 당첨률을 가지고 그 최종 16개를 선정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최소 조합표 100개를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해서 제가 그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대전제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45개의 번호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여튼 골고루 나온다는 대전제로 이런 방법을 쓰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025회 당첨 예상번호 16수, 이 화면에 보이시는 그림들 중에서 이 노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이 당첨 예상번호이고, 그것이 주간별이 아닌 1년 번호로 되어 있는 것이 옆에 있는 16수 되겠습니다. 이번에 뽑고 봤더니 최근 당첨수도 지금 20개가 있고 그 단기 미출수도 20개가 있는데, 어쨌든 그 중에서 최근 당첨수가 7개, 그 다음에 단기 미출수에서 8개, 그리고 이제 장기 미출수에서 1개를 뽑아서 16개를 만들었다. 이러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이론적으로 좀 모순입니다. 뭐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원래 그림상으로는 최근 당첨수가 좀 더 많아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결과는 오히려 한 개가 적다. 그 이유인즉슨 구간별로 보면 사실은 6주까지만 비교하면 11, 12, 13인가 별 차이 없습니다. 근데 이걸 24주로 늘려보면 그래도 1구간이 가장 적고 그 다음에 3구간, 2구간 뭐 이래서 그냥 뭐 합리적인 생각으로는 1구간이 좀 더 나와야 되지 않겠느냐, 나온다면 뭐 이런 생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인의 생각인 겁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주간별로 보게 돼도 지금 이제 사실은 최근 당첨수가 어느 정도 꽉 찼고 단기 미출수가 좀 모자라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난 3주 내내 단기 미출수에서 3개씩 뿜어냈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이런 논리로 여기가 또 나올 거라고 더 많을 거라고는 생각하기 어려워서 그냥 정말 합리적인 생각으로는 최근 당첨수가 좀 나올 수 있지 않아? 더 많지 않아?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앞에서 보셨다시피 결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 결과가 다르다는 뜻은 그냥 통계적으로 나온 결론을 쫓아가면 그렇게 된다, 그렇게 됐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주간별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 3, 4 다 두 개씩 선정하고 갔습니다. 두 개씩. 그리고 그 2, 3, 4에 두 개 당첨률만 보더라도 좀 처지는 건 맞습니다. 나올 때도 됐고, 특히 이 3주차 지금 3주 연속 찍어대고 있는데 계속 헛방을 치고 있는데 이제 4주차 돌아갑니다. 4주차. 뭐 이렇게 해서 두 개씩 선정을 했다. 그리고 5주차는 확률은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데 이게 분모가 두 개다 보니까 그냥 어째 넘어갈 수 있겠다 싶고, 그 다음에 6주, 7주입니다. 6주, 7주는 6주는 꽉 차 있는 상태고 7주는 모자란 상태인데, 이것도 말입니다. 원래 정상적으로 가면 6주에서 한 개를 했다면 차라리 7주에서 2개, 3개가 돼야 될 것 같은데, 결론은 7주차는 하나뿐이고 6주차가 2개입니다. 이제 이게 제가 생각하는 부분하고 이제 좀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9주차는 그동안 누계 당첨률도 높고, 개수도 2개밖에 안 되는데 이제 이걸 다 선택하고 갔다는 겁니다. 이제 요런 부분들이 이제 이렇게 되면 이건 무슨 뜻이 되냐면 9주차는 당첨이 많다기보다는 9주차 같은 경우는 당첨이 잘 된다고 봐야 되는 해석이 맞을 것 같습니다. 즉 당첨이 개수가 이렇게 3개씩 이렇게 나오게 되면 당첨이 나올 확률이 높다. 뭐 이렇게 본다는 뜻인데 어쨌든 결과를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주. 그리고 이제 뒤에서 말씀 또 하나 드리겠습니다만은 이번 회차는 장기 미출수가 안 나올 수도 있는 흐름입니다. 즉 여기 있는 13, 13주까지의 이 번호들로 숫자를 채울 때가 됐다. 6개. 그런 의미로 장기 미출수 쪽 저도 한 개만 선택했습니다. 자, 좀 구간별로 내용들을 좀 보겠습니다. 본다기보담도 과연 3셀을 하나도 선택을 안 했는데 이게 맞는 얘기냐? 말이 되냐? 그 사실은 3셀 13주인가가 당첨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지난주에 이제 간신히 하나 당첨이 됐는데 불이 붙었다고 보여지는데 이번에 선택이 없습니다. 이제 요게 이 아마 1025의 흥망성쇠를 가늠지는 이제 한 포인트가 되지, 꼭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더군다나 48회 기준으로 보면 이 3셀은 개수도 적습니다. 또 하나 애매한 것이 14셀 되겠습니다. 우선 14셀 48주 누계추로 17밖에 안 되니까 3셀하고 내용이 비슷합니다. 더더군다나 14셀은 지난 2주 또 굶고 갔습니다. 뭐 이런 정도라면 좀 봐줄만 한데, 근데 여기서 또 하나가 그냥 갔다. 여기 저기 8셀이나 15셀은 이렇게 선택이 하나도 안 돼도 뭐 그럴 수 있겠다 싶습니다.
뭐 13셀도 애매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지난주에 당첨이 있었으니까 뭐 그럴 수 있다. 어쨌든 문제는 3셀과 14셀에서 당첨이 나오면 로또 7인방은 별 볼일 없어진 거고, 요거에서 피해가면 한 곱이 넘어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앞에서 굳이 따지자면 군락별로는 1구간, 그 다음에 3구간, 그 다음에 2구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상치는. 그런데 문제는 2구간과 3구간이 개수가 바뀌었다. 요것도 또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런데 이제 요것이 결국은 왜 그런가 하면 13, 14, 15셀에서 하나도 당첨 예상군을 못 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3군이 2군에 밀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어쨌든 이제 요런 것들이 지금 문제일 것 같은데, 또 다른 그림으로 보면 결국 그 얘기는 뭐냐. 지금 그룹으로 올 때 5그룹과 9그룹이 결국 그런 이유로 해가지고 3셀은 2그룹에 있습니다만은 이거 선택이 안 됐습니다. 특히 3그룹에 12, 10, 그러니까 13, 14, 15가 죽는 바람에 이게 없는데, 과연 9그룹이 선택이 안 되는 게 맞나 보면 38이라는 이 숫자는 이 9개 군 중에서 두 번째로 많이 나온 군입니다. 많이 나왔다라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침 지난주에도 당첨이 나왔다. 뭐 당첨 나왔다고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만은. 뭐 그래서 9그룹은 제외될 수도 있는 조건을 갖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5그룹이 제외된 부분은 조금은 이제 진가민가 하는 거니까 이건 뭐 어쩔 수 없다. 왜 33이라는 이 숫자가 그렇게 많이 나온 그 상위권에 있는 숫자가 아닌데다가 실제적으로 최근 13주만 보더라도 5그룹은 조금 못 미쳐 나오는 상태였는데 여기서 제외가 됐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된 거긴 합니다만은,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단자리표를 보게 되면 지금 일단 단자리 4번대가 제로입니다. 4번대와 5번대 단자리 10, 그 다음에 9번이 제로인데, 단자리 4번은 말이 됩니다. 우선 누계 당첨 숫자도 많은데다가 지난 2주 당첨도 나왔으니까 오케이, 이건 됐고, 그 다음에 단자리 5번도 그 두 번째 차 상위 당첨 해당 숫자이기 때문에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아마 이것이 제외되는 부분에 일조한 게 이 13주까지 단기간으로 봤을 때 단자리 5번이 꽤 연락에 나왔다. 제법 나왔다. 그러니까 좀 쉰다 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뭐 여기는 그럭저럭 된 것 같고, 단자리 9번대, 단자리 9번은 최하는 아니고 중간 정도 되는 상황에서 이게 지금 7주 연속 당첨을 했습니다. 7주 연속. 뭐 그래서 단자리 9번도 뭐 말이 된다. 그러니까 단자리에 대한 그 제외나 9그룹에 대한 제외는 5그룹만 제외하고는 뭐 그럭저럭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런 결과입니다. 지금 토탈 나온 게. 그래서 이제 그 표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9그룹이 이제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단자리 4번대와 5번대 여기 저 걸쳐 있는 겁니다. 뭐 단자리 4번, 9번, 0번, 4번, 5번, 9번은 뭐 이름 나름대로 일리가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이었으니까 문제가 된다면 이제 이 43번 같은 경우가 지난번에 44번이 나왔고 된다면 33번, 43번 정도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이것이 아마도 장기 미출수, 즉 20주나 안 나왔기 때문에 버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13주차, 문제가 되는 13주차, 아니 13셀. 이 경우는 팩터상으로 볼 때, 즉 여기 15셀 단자리 500, 이 섹터상으로 볼 때, 뭐 쉽게 말하면 컴퓨터의 프로그램상 선택이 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즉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뭐 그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남은 3셀, 3셀도 보면 선택할 여지가 하나 있는 것이 8번 하나 정도였었고 8번 하나가 또 18주에 걸려있기 때문에 장기 미출수라는 이유로 빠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번 회차에서는 지금 두 개나 세 개를 선택한 라인이 1셀, 그 다음에 4셀, 그래서 5셀까지 연결 부분, 그리고 6셀에서 16, 17번, 그리고 10셀에서 28, 29, 30인데 이제 요런 것들이 항상 문제입니다. 이거 하나 건너 징검다리 식으로 골라간 것들. 여기 이제 이빨 빠지면 망하는 걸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12셀의 부분. 결국 여기 제가 표시되어 있는 1셀이나 4셀, 그리고 6셀, 그 다음에 10번째 셀, 그 다음에 11셀. 뭐 여기서 어쨌든 뭐가 좀 나와주면 나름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또 꽝으로 가는 거고, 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분류표를 좀 보도록 합니다. 가로 세로 분류표를 이제 보게 되면 이제 여기 표시된 게 지난주에 당첨 번호였고, 1에서 10까지 단자리에 대해서 지금 4수 선정을 했는데, 이게 지난주하고 중복되는 숫자가 지금 3과 6 두 개만 된 상태고, 그 다음에 10번대가 6개를 선택하고 갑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골랐던 13, 16, 17 유지하면서 추가적으로 3개 더 넣어서 6개 갖고 갑니다. 그리고 20번대가 3수인데 20번대는 완전히 물갈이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30번 하나만 지난번하고 같은 번호였고, 그 다음에 이제 30번대는 뭐 지난번에 38번 하나는 빠져나간 상태입니다만은, 이번에 32, 33 두 개가 물갈이 되고 36번은 어차피 새로 들어오는 페이스다. 그리고 이제 40번대는 선택이 없습니다. 이상이고, 자, 이제 그래서 대충은 알았고, 이제 조합을 해야 되니까 우선 고정수를 뽑는데, 고정수는 뭐 매일 비슷한 방법입니다. 일단 단자리에서 이번 회차의 중심은 3, 6, 10번 되겠습니다. 0번 되겠습니까? 3, 6, 0 중에서 셀과 겹치고 주간별고 겹치는 부분을 이제 찾다 보니까 일단은 3번, 그 다음에 2주차에 10번, 그리고 10주차에 33번. 그래서 이번 회차는 고정수를 3번, 10번, 33번을 놓고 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6개 조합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이 주간별 배분을 좀 하셔야 되는데, 이번에 말씀드릴 수 있는 그냥 합리적인 배분이라고 하는 것은 3대 2대 1. 근데 뭐 저는 2를 뭐 이 장기 미출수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32번을 고정수로 갖고 갈 텐데, 이건 조금 약간은 비합리적이다. 그래서 이번에 다소 몰빵 비슷하게 배팅을 친다고 가상을 하면 이번에는 3대 3대 0으로 배팅을 하시는 것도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그리고 그것저것 귀찮으시면 댓글에 연락처와 함께 무료 조합 신청하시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최소 조합표 100개를 어쨌든 여러분들하고 10개씩 공유를 합니다. 10개씩. 예, 그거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런저런 거 판단하셔서 어쨌든 이제 제 의견입니다. 이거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번호를 학문적으로 이론적으로 맞출 수 없습니다. 유일한 방법이라고 하는 로또 7인방이 생각하는 유일한 방법은 똑같은 방법으로 매번 될 때까지 부딪히는 겁니다. 똑같은 번호를 선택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인간인 이상 아마 3주 정도 하고 나면 본인 스스로가 이건 아니다 싶은 생각에서 못합니다. 근데 대신 똑같은 방법으로 그것도 가급적 사람의 생각을 좀 포기하고 나오는 대로 찍는 것도 방법이 아닌가 해서 하여튼 계속 줄기차게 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셔서 나름대로의 좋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